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2019년 5월에 출고된 2019년식 올뉴코란도 1.6 디젤 이륜 판타스틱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1,872km, 판매금액 1,530만원. 우선 옵션이 좋은 옵션이 들어갔는데 블레이즈 콕핏, 디컨트롤 패키지 2, convenience까지 장착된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2019년 5월 17일 출고 2019년식 주행거리 81,872km, 성능 보증보험사는 KB손해보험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KB손해보험 통해서 AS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앞산박이라고 보통 하는데 본넷, 양횡다, 라디에이터 서포트까지 얘네들은 교환이 돼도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볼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에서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 안쪽 골격 사고는 전혀 없었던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단순 접촉사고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냉각 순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방 센서, 전면 사진, 측면 사진, 측후면 사진, 후면 사진입니다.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바닥 코일 매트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81,876km 이렇게 전자계기판 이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전자파킹, 오토 홀드 기능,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 트렁크, 뒷좌석 열선 시트, 전동 트렁크까지. 와, 옵션이 엄청 좋네요. 엔진룸, 휠타이어 상태도 엄청 깨끗해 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2019년 5월에 출고된 2019년식 올뉴코란도 1.6 디젤 이륜 판타스틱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1,872km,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 옵션이 엄청 좋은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때문에 진짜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고요. 1,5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